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시는 나는 찬란한 빛입니다 이로 함께 해보도록 합시다 나는 찬란한 빛입니다 내 머리는 항상 깨어있고 내 마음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내두 손은 다른 사람을 돕습니다 나는 그 머리와 그 마음과 그 손을 가지고 좋은 일을 합니다. 착한 일, 아름다운 일을 합니다. 선생님과 함께하는 재미있는 말놀이 오늘 말놀이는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긴 기린 그림이다 입니다. 선생님 따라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긴 기린 그림이다. 안긴 기린 그림이다. 네, 한번더 읽어볼게요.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아요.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긴 기린 그림이다. 자, 조금 빠르게 읽어 보겠습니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긴 기린 그림이다. 손뼉을 치며 말놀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슉. 자, 손을 준비하고요. 자, 오른손 밑에, 오른손 위에 올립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옆에 엄마가 혹은 부모님, 언니 누가 있으면 내 손뼉, 옆사람 손뼉, 내 손뼉, 옆사람 손뼉을 쳐도 좋겠습니다. 함께 말놀이로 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긴 기린 그림이다. 조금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긴 기린 그림이다. 조금 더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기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긴 기린 그림이다. 자, 매일매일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해요. 재미있는 옛 이야기, 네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산 중에 사는 호랑이 한 마리가 어슬렁어슬렁 어슬렁 산 밑으로 내려왔겠다. 뭐 먹을 만한 것이 없나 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어느 골짜기에 가니까 웬 젊은 농사꾼이 땀을 뻘뻘 흘리며 밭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 그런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윗도리를 벗어젖히고 맨 몸뚱이로 일을 하고 있더란 말이야. 몸뚱이의 살이 아주 토실토실 올랐어. 그걸 보니 호랑이가 저절로 군침이 도는데, 이거 원, 너무 좋아서 웃음을 참을 수가 있나? 아이고, 좋아라. 안 그래도 배가 잔뜩 고프던 참인데, 이게 웬 떡이냐? 저렇게 살이 토실토실 오른 것만 해도 좋은데, 나 잡아먹기 좋으라고 옷까지 벗었네. 더워서 옷을 벗었지. 누가 저 잡아먹기 좋으라고 벗었나? 그래도 호랑이는 저 좋을 대로 오늘의 이야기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 중에 사는 호랑이 한 마리가 어슬렁어슬렁 어슬렁 산 밑으로 내려왔겠다. 뭐 먹을 만한 것이 없나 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어느 골짜기에 가니까 웬 젊은 농사꾼이 땀을 뻘뻘 흘리며 밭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 그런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윗도리를 벗어 젖히고 맨 몸뚱이로. 일을 하고 있더란 말이야. 몸뚱이의 살이 아주 토실토실 올랐어. 그걸 보니 호랑이가 저절로 군침이 노는데, 이거 원 너무 좋아서 웃음을 참을 수가 있나? 아이고, 좋아라. 안 그래도 배가 잔뜩 고프던 참인데, 이게 웬 떡이냐? 저렇게 살, 이 토실 토실 오른 것만 해도 좋은데 나 잡아먹기 좋으라고 옷까지 벗었네 더워서 옷을 벗었지 누가 저 잡아먹기 좋으라고 벗었나 그래도 호랑이는 저 좋을 대로 네, 여기까지 공부했지요 읽어보았습니다. 네, 여기까지 읽어 보았죠. 자, 지난번에 우리 토실토실 흉내 내는 말 공부했었어요. 그리고 벗었네, 벗었지, 벗었나. 여기에 쌍시옷 받침 어, 알아보았습니다. 또 작은 따옴표를 닫을 때 창문에 마침표랑 같이 있을 때에는 어, 창문의 뒤쪽에 위칸에다가 작은 따옴표를 한다는 걸 알았고요. 자, 작은 따옴표가 있는 부분은 이렇게 앞 부분을 띄었습니다라는 것도 공부했어요. 또 어, 여기 작은 따옴표가 끝나고 새로운 문장이 시작할 때도 첫칸을 비우고 우리 산중에 사는 하고 첫 번째 비웠을 때처럼 여기도 이렇게 비우고 시작한다는 걸 알았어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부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손뼉을 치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을 붙여서 읽어요. 살이 토실토실. 오른 것만 해도 좋은데 나 잡아먹기 좋으라고 옷까지 벗었네. 더워서 옷을 벗었지? 누가 저 잡아먹기 좋으라고 벗었나? 그래도 호랑이는 저 좋을대로. 네, 잘 읽었어요. 그럼 띄어 읽기에 주의하면서 한번더 함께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시작하면 함께 읽을게요. 시작. 살이 토실토실. 옳은 것만 해도 좋은데, 나 잡아먹기 좋으라고 옷까지 벗었네. 더워서 옷을 벗었지, 누가 저 잡아먹기 좋으라고 벗었나. 그래도 호랑이는 저 좋을 대로. 네, 잘 읽었어요. 이 이야기는 부모님 앞에서 여러분이 쓴 부분을, 계속 계속해서 반복해서 읽어드려보고 여러분들도 시간 날 때마다 읽어보세요. 유창하게 읽을 수 있으려면 읽기 연습을 자꾸 자꾸 해야 한답니다. 소리내서 꼭 읽어보도록 하세요. 읽을 때꼭 소리내서 읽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 크레용을 가지고 집을 그려줍니다. 선생님이 우중 계속 노란색으로 하고 있어요. 자, 노란색으로 집을 그리는 이유는 글씨가 더잘 보이라고. 어, 글씨가 더잘 보이라고 노란색으로 그리고 있어요. 잘노란색을잘안 보이니까 글씨가 뚜렷하게 잘 보이거든요. 자, 또 노란색 색연필을 가지고 어, 바느질 구멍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느질 구멍을 정확히 맞춰서 선을 그려줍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선을 그려줍니다. 자, 글씨가 큰 친구도 괜찮다고 했어요. 어, 여기까지 다 썼는데, 글자가 남으면 이쪽에 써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요. 나는 글씨가 작아서 여기서 끝났어요. 그래도 괜찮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앞에, 어, 살까지 했는데, 여기 지금 작은 따옴표가 안 끝났기 때문에, 여기를 비우고요. 살, 이. 그리고, 별하고, 토실, 토실. 토실, 토실 별하고, 오른, 별하고, 건만, 별하고, 해도, 별하고, 어, 별을 했더니 쓸 자리가 없어요. 어, 하늘 바꾸는데 여기서 붙었으면 안 되겠지요. 여기는 아직 작은 따옴표가 안 끝났으니 이렇게 비우고 좋은데 좋은데 별하고 나 여기서 나는 누구일까요? 호랑이지요. 잡아 먹기. 가라고, 주라고, 주라고. 여기 아직도 작은 따옴표가안 끝났어요. 그래서 비우고 옷까지 벗었네. 옷다. 지, 별, 벗었네, 벗, 쌍시옷받침, 엇, 네. 우리가 쓸 때는 벗, 엇, 내지만 읽을 때는 벗었네 이렇게 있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자, 여기 창문 그리고요. 창문 아래쪽 위에 마침표 자리가 있죠. 그래서 마침표와 같이 쓰기 위해서 작은 따옴표는 뒷칸에 써준다고 했어요. 구자, 구자 모양으로 이렇게 하나 작은 따옴표를 써줍니다. 자, 문장을 여기 서또 새로 시작할 거예요. 작은 따옴표로 막았죠. 생각 끝났어요. 호랑이의 생각이 여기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시 앞칸을 하나 비우고 더워서 더워서, 별하고 오십 또 별하고 버릇 뛰어쓰는 거예요 버섯지 또쌍시옷받이에요 누가 별하고 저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따옴표, 큰 따옴표 이런 거 없지요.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빈데 이 밑으로 잡아먹기를 여기로 앞으로 잡아당겨서 써요. 잡아먹기 으라고저라고 벗어나 문장이 끝나서 마침표를 써야 해요. 마침표기 짠. 그래도 호랑이는 자그 그래도 별하고 호랑이는 호랑이는 자 별하고 저 별하고, 좋을대로. 좋을대로. 다시 별을 하고, 자, 오늘 이야기를 다 썼어요. 자, 여기 무슨 친구는 어디다 쓰라고요? 이쪽에, 어, 까만색으로 써도 좋습니다. 그러면, 자, 다못쓴 친구들은, 어, 영상을 멈추어 놓고, 마저 다 쓰도록 합니다. 다쓴 후에 다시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준비되었지요? 자, 시작하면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사리, 토실토실, 오른 것만 해도 좋은데, 나 잡아먹기 좋으라고 옷까지 벗었네. 예, 오늘 네 번째 이야기까지 잘 썼습니다.